왔어? 오늘은 에슬타에서 우리 볼까, 잠깐? 옥상으로 좀 올라올래? 여기 2층에서 우리 만날래? 잠깐? 내가 빵이 좀 먹고 싶어서 좀 사와주면 좋겠는데. 어디가? 어디가? 친구야, 어디가? 한 대 맞아야지, 그러면. 빵 사오라고 했잖아, 내가. 왜 안 사왔어? 너 어디 갔어? 아, 여기 밑으로 떨어졌는데 내가 한번 봐줄게, 그냥. 너 좀 내 스타일이라서 한번 봐줄게. 근데 내가 두 번은 안 봐주는 거 알지? 내가 키우는 개가 있거든? 근데 그 개가 좀 내 말을 잘 들어가지고 빵 안 사오는 애들 다 물어버리거든. 대신 내가 너 친구 만들어줄게. 여기 옆에 친구. 응? 넌 뭐야? 응? 히나타네? 나도 교복 입고 너도 교복 입고. 근데 히나타야, 너 왜 저번에 내 고백 안 받아줬어? 내가 너 좋아한다고 했잖아. 무슨 대화를 써? 무슨 판뚝을 맞춰? 너 내가 그렇게 싫어? 내가 저번에 너 준다고 초콜릿도 만들어 왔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너도 한 대 맞아라. 아이고, 내가 봐준 거다 이거? 이것도 봐준 거야? <laughs> 그렇게 하면 판캔이지. 내가 넌 좋아하니까 한번 봐줄게. 어? 의사야, 너 내가 싫어하는 거 알지? 평소에 너. 내가 꿈마할 때 의사 제일 싫어하거든? 너도 친구 하나 만들어주고 너도 한 대 맞자. 내가 평소에 너 진짜 싫어하거든? 플래시를 좀 늦게 바꿔가지고 못 때렸는데 대안은 그냥 빠져버렸네? 행운아야, 너는 총이 없구나? 내가 그래서 빵 사오라고 했잖아. 친구야, 너 이거 그냥 빵 사시면 해결돼. 아, 무슨 전차가 지나가. 부딪힐 뻔했네. 야, 너 미쳤어? 히나타, 너 내가 좋아한다고 그렇게 막 해도 되는 거야? 나도 이럴 땐 안 봐줘. 죄수. 아! 아, 이거 아닌데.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아, 어떡하지? 지금 망했어.
아, 내가 요즘에 좀 감을 잃었나? 히나타부터 묶어주자. 자일 빠지는 거 아니겠지? 야, 무슨 히로하러 와. 너네 그러는 거 아니야? 어? 그러는 거 아니야. 진짜. 진짜 하지 마. 글로 넘어가면 기분신도 있는데. 의사 잠깐 때리려다가 의사 때리면 끝도 없어. 의사 평생 잡아야 돼. 뭐야 이건. <laughs> 나보다 자기가 더 기절을 길게 먹었네? 나한테 그냥 끌려와 버렸는데 너? 내가 그렇게 좋아? 내가 좋다고 할 땐 안 받아주더니 너 그냥 반성의자에서 생각 좀 해. 근데 난 의사가 너무 싫어. 친구 한 명 더 만들어줄게. 반대로 돌아오게? 그러면 나도 마중 반대로 나가면 되잖아. 탐사원 신도 쭉 빼가지고 원 밖으로 빼서 의자 앞으로 보내주고 이걸로 우리 볼탱기 의사 패주고 또 때려주면 공일이지요. 의사야, 내가 평소에 너 되게 싫어했던 거 알고 있지? 그러면 날 좀 피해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매번 랭 돌릴 때마다 나 쫓아와? 내가 꿈마하는 건 또 어떻게 알고? 그만 나와줬으면 좋겠다, 의사야. 알았지? 자, 이제 재수를 잡아야 되는데 저기 해독기가 돌아가고 있네? 2층에서? 재수야, 빨리 나와봐. 나와봐. 그렇지. 내가 부르면 후딱후딱 나와야지, 그치? 그리고 내가 친구 만들어줬는데 그렇게 없으면 돼, 안 돼? 돼, 안 돼? 아니, 뭐 언제까지 끌 거야? 풀 쓴다? 풀 쓴다? 진짜 쓴다? 아, 미안, 미안. 아, 아파. 야, 네가 뭔데 날 때려? <laughs> 진짜 안 되겠다. 내가 기원신도랑 진짜 친한 선배 있거든? 기원신도라고 진짜 무서운 선배 있는데 때려도 안 없어지는 선배. 내가 그 선배 불러올게. 딱 기다려봐. 너는 그냥 기생으로 해결해 주려고 했더니 안 되겠다. 선배, 어? 거기 선배 있는데 마중 나와준 거야? 고마워. <laughs> 너 지하 통로로 나가려고 했지? 그게 될 것 같았어? 친구야, 앞으로 잘하자. 너도 반성 좀 해. 응. 그래, 이렇게 다 장원 보내고 구독자분들 400명 고마워. 친구비는 댓글로 받을게. 안녕.